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저기도 있다. 일단 숨어, 숨어, 숨어. 어, 숨을 한 데 없니? 아이씨. 어디냐, 어디냐. 위치를 찾아라. 저기 있다. 좋아. 나이스 샷. 어, 총알이 없네? 아껴 써야겠다. 야, 이상한 데 간다? 야, 그러면 안 된다? 괜찮아요. 이 공장을 다 폭파시킨 것 같은데? 자, 다섯 발. 한 발에 한 발씩 한 명씩 꼭 죽여야 한다는 생각으로 가야 돼요. 어, 이제 총알, 총알. 총알 좀 있니? 오케이! 괜찮습니다. 총알 얻었어요. 오, 같은, 같은 총 계열이었나 보네. 아, 간이네. 간이 나쁘십니까? 간에는 헛개나무. 추출물.
이 총알이 없어. 왜 이러다 여기 있지? 이상한데? 다 저길 보고 앉았지? 오! 이번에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맞지? 어, 이 층에 있는 것 같아, 이 층. 저기는 삼 층이고. 어? 야, 야, 야. 예, 예, 예. 좋아, 좋아요. 이게 손맛이 그냥 아주 그냥, 예, 쏘는 맛이 굉장합니다. 스나이퍼 엘리트 계열을 안 해봤으면 말이 많아. 이게 탄도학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예, 그런 것 때문에 더한 것 같아. 근데 이게 투보다 약간 덜하긴 해요. 투가 정말 지대였거든? 지금 뭐가 뭔지 모르지만. 아, two shot이다. 이번에 two shot. Double shot. 처음으로 더블 샷 해보는 것인가. 자, 뚫고 뚫고 파편이 파편이 아니, 야, 파편이 파편이 내 맘대로 안 가네. 아, 너무 아프겠다. 오, 뭐야. 자, 빵. 어디서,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구 있나 여기?
Riechst du das? Was denn? Den Sieg.
오, 총알 별로 없는데요. 한 탄창 남았어. 아, 저장, 저장. 그죠, 그죠. 그렇게, 그렇게 말씀해주세요. 저장을 해야 된다고. 이게 멍청해가지고 <laughs> 까먹어 또.
Jetzt nur nicht unachtsam werden.
아유, 야, 아이, 낙하지 말았잖아. 파스 바르자. 죽입니다. 좋아. 총알 또 얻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어, 트레마이? 어, 아머. Bandage, bandage. 그래, bandage 얘네들이 줬다니까. Bandage 얻었어요. 파스. 자, 이제 마-, 나머지 하나가 남았는데. 애들 싹 다 정리한 것 같은데? 여기 혼자 들어와서 순식간에 애들이 다 없어졌어. <laughs> 한, 최소한 여기 이 정도 인원이면 한 개 중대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아, 중대는 너무 많나? 한 세 개, 세 개 분대? 한 네 개 분대? 저 어떻게 가? 야, 저기를 어떻게 가? 야, 저기, 야, 떨어져야 돼? 떨어지는 수밖에 없겠는데? 아, 이쪽으로 가는 길 있다. 절대 불가능하죠. 완전 불가능하죠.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야, 여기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예, 그 탱크인데 여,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 어, 여기 올라가는 게 있다. 찾으면 다 나와요. 뭐 탱크를 만든 거야? 씨, 집을 만들어 놓은 거야.
All right. Time to get out of here.
마지막. 자, 이쪽에서 나, 이제 여기서 나가세요. 야, 아야, 근데 삼백, 야, 삼백육십, 삼백육십 밀리미터 포라고 했는데 이거 삼백육십 밀리미터 포 같진 않은데? 포탄이 삼백육십 밀리미터 포면 거의 이거 아무리 좋게 봤자 한 백오십 밀리미터 포? 어. 어, 뭐야, 뭐야. 나한테 쏘는 거야? 아, 나한테 쏘는 거야, 진짜? 진짜니? 어, 총알, 총알, 총, 총 다 쐈어.
All right. Time to get out of here.
자, 다행히 저장돼 있네. 야, 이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정면으로 가서는, 예, 바로 죽습니다. 이쪽으로 돌아서 가요. 좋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지 맘대로 원래 그냥 되는 건가? 소리 때문에 달려갈 수 있다. 저장하자마자. 소리가 시끄럽기 때문에 내 달리기 소리는 들리지도 않을 거야. 야, 이거 어디로 가? 아니, 야. 아니, 나 참. 야, 아니, 야, 이거, 아니, 야, 나갈 수가 없잖아. Two shot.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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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매트릭스 아니야, 혼자? <laughs> 왜 혼자 매트릭스 하고 난리야, 쟤?
제 혼자만 제 다른 시간에 살고 있나? 달려 달려 달려.